코멘트만 빨리 하고 넘어가자. 아, 아까 전에 뭐 하다 말았지? 아, 요거. 자, 지금 어딥니까? 이게 좀 애매하게 잡힐 수 있는데 어차피 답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요런 이미지가 가능하다는 취지로만 설명해 줄게. 자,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t하고 t 플러스 2잖아, 간격이. 여기 쭉 쓸고 갔을 때 지금 현재 함수값이 같아지는 순간, 됐지? 순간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이게 곡면에 대한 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 근데 어차피 답이 아니니까 좀 이렇게 순화해서 좀 설명해 줄게. 얘가 조금 더 완만하게 내려오는 개념이고, 얘는 기울기가 이미 1인 상태로, 1이었나 2였나? 2였죠? 2인 상태로 가파르게 내려가거나 올라가는 상태고. 그러니까 어쨌든 요점은 뭐냐? 여기에서 이거 쓸고 갈 때 현재 최대는 여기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이 그래프, 파란색 범위일 때 그래프는 한번 내려왔다가 올라가야 돼. 한번 내려왔다가 그 다음부터 요 같아진 순간이 알파잖아. 그러니까 알파라는 순간을 여기다 잡아놨을 때 그 알파 기점으로 해서 t 플러스 2가 올라가게 되면은 무조건 여기서 최대가 생겨요. 그러니까 그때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됐니? 어쨌든 4라는 순간에서의 어쨌든 최대값을 우리가 논한다고 했을 때는 빨간색이 무조건 위인데 빨간색은 연속을 보장 못하니까 보라색으로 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파란색이 연속이라고 가정하고 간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라색보단 낮아요. 그러니까 보라색이 최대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됐지? 그래서 그렇게만 코멘트를 하고 넘어가자고. 자, 아무튼 우리가 이 문제는 범위 자체에 대한 어떤 구간의 범위가 잡혀있는 거, 구간의 간격이 잡혀있는 상황에서 최대 최소 문제는 옛날부터 유행했던 문제야. 지금도 여전하고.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에 대한 대비책으로 여러분들이 그래프 하나하나 다 밀어가면서 확인하시는 그 방법이 최선이야. 알겠지? 그리고 오늘은 제가 식으로 바로 설명해 드렸지만 요 방법을 바로 쓰시든 밀고 가면서 저 fx 그래프 위에다가 바로 gt 그래프 그려놓으시든 간에 어떻게든 설명은 다 할 수 있어야 돼. 자, 넘어갈게요.